십이까지 있으니까 사십팔, 사십팔 인. 재래선 열차에 비하면은 굉장히 승객, 수용 승객 캐파가 굉장히 작죠. 자, 어디 보자. 열 시 사십일 분. 예, 열 시 사십일 분. 드디어 이제 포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뭐, 사십 분에 도착했다고 치면, 예, 삼십육 분 걸린 셈인데요. 삼십육 분. 음, 삼십육 분 걸린 셈인데, 오는 구간에 특히 그, 에, 동해선으로 돌아와서는 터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터널이 굉장히 많았고요. 어, 그, 경부고속선에서, 에, 경부고속선에서 동해선으로, 어, 빠지는 단락선 구간에서 굉장히 그 전부터 굉장히 속도가 늦어졌고요. 에, 그 다음에 동해선에 들어와서는 그 계측 그 저기 앱 표시에서도 그렇고 최고 속도가 이백 킬로미터인 것 같아요. 음, 제가 쟀을 때는 막 백구십까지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백까지는 제가 못 봤습니다. 뭐 제가 뭐 계속해 재보지는 않았지만은, 예, 그래서 아마도 이쪽 동해선 라인은 예, 고속 전용선이라기보다는, 예, 준고속선인 것 같습니다. 준고속선. 예, 장차 이제 이쪽으로 해서 강릉까지 기차 라인이 올라, 저, 선로가 이제 올라간다는 것인데, 아, 다 좋긴 한데, 예, 요즘같이 이제 인구 감소 시대 때, 인구 감소 시대에 이게 과연 이제 맞는 건지. <laughs> 예,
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제가,
출입구 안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너무 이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으나, 아, 인구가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, <laughs> 예, 인구가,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, 인구 과소 지역에 이렇게 철도를 놓는다는 게, 뭐, 철도를 놓음으로써 수요를 창출한다, 경제를 진흥한다, 뭐 이런 건데요.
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 열차를 기다리실 고객께서는 입장 방송이 나올 때까지 마지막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
아, 참 걱정이 많습니다. 예, 걱정이 많습니다. 음. 뭐 제가 뭐 걱정한다고 해서 뭐, 뭐 달라지겠습니까만은, 예, 하여간 걱정이 많습니다. 예, 포항역은 이제, 요거는 이제 옛날 역이 아니라 신역이죠. 이쪽으로 이제 동해선까지 연결하면서, 예, 외곽으로, 상당히 지금 그, 저, 외곽으로, 그러니까 내륙 쪽으로 좀 들어와 있는데요. 어, 저는 이제 여기는 이제 처음은 아니고요. 어, 예전에 이제 와서 영덕까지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. 예, 두 번째 방문이 되겠습니다만. 음.
오늘은 이제 그래도 영덕까지 가지 않고 이제 포항 내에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상경하려고 하는데요. 에, 우선 이제 근데 사실은 순전히 놀러만 온 것은 아니고 어, 조금 일이 있긴 합니다. 에, 이게 참 가는 데마다 업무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업무도 좀 조금 보고, 그리고 나서 또 구경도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어두워진 뒤에 상경을 하는 걸로. 예, 이쪽이 이제 북쪽 방향이고요. 북쪽 방향. 네. 영덕행 열차하고 바로 접속이 되는군요. 예, 영덕행 열차하고 접속이 된다. 네, 그 시스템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이고. 어쨌든 여기 왔으니까, 네, 사실 뭐, 아이고, 요게 서울역에서 여덟 시 몇 분에 출발하는 거니까 뭐 고속철을 타고 왔어도 어차피 이걸 탔을 것 같네요. 네, 이게 결국 이제 고속철로 오니까 상당히 빨리 오긴 했지만 그래도, 그래도 먼 거죠. 네. 제가 지금 여기 플랫폼이 굉장히 높습니다. 위치가. 여기 플랫폼이 거의 한 삼 층 정도 될 겁니다. 여기가 이제 아마 이 층 정도 될 거고요. 네. 음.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가 이제 일 층. 역은 뭐 아주 깨끗하게 잘 마련되어 있죠. 푸드코트도 생겼네. 옛날에는 푸드코트가 없었던 것 같은데.
Departing.
음.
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seven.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seven.
오, 쌀쌀해. 에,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서 네, 저기까지 가서 포항역 겉모습은 한번 찍어야죠.
크거나 무거운 짐.
예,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도 이 앞에 이렇게 허허벌판이었는데 지금도 별로 그렇게 크게 뭐 개발된 것 같지 않네요. 근데 뭐 사실 뭐 그동안 뭐 이렇게 막 이런데 개발이 막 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긴 했죠. 예, 어쩔 수 없는, 예, 우리가 모두가 겪고 있는, 예, 그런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긴 한데, 예, 이게 이제 포항역이고요. 예. 자, 지금 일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일단 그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포항 도착한까지 해서 끊겠습니다.